여러분들 혹시 자식이 아버지는 누구냐고 물어본 자식이 있습니까? 어머니 누굽니까? 어머니 도대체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버지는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묻는 아이들 있었어요? 좀 특별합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아버지 누구십니까? 야, 이놈아, 아, 아버지가 누구긴 네 아버지지. 아니, 그건 알겠는데 어디서 왔느냐. 정말 누굽니까? 어머니한테 가서 어머니 누굽니까? 어머니 누굽니까? 답을 못 얻습니다. 역시 서당에 가서 서당 선생님한테, 서당 선생님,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항상 이런 질문하니까 미움받아요, 안 받아요? 미움받습니다. 전부 다 저놈은 외우는 건 잘하는데 또라이다. 좀 돌았다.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열두 살에 출가를 합니다. 출가하는 동기가 또 대단합니다. 어느 날 하루 자기 집 앞에서 할 일이 없어서 뽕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놀고 있는데 스님이 하나 딱 지나가요. 얼마나 반가운지 쫓아가서 스님, 스님 어디 사십니까? 나 어디 어디 산다. 스님 누구십니까? 딱 물은 거예요. 열두 살 때. 그러니까 스님이 나는 와도 온 곳이 없고 가도 가는 곳이 없는 곳에서 왔다. 알겠느냐? 스님, 저 데리고 가면 안 되겠습니까? 부모 허락받고 와라. 가버렸는데 그 다음날 그 절로 갔습니다. 형이 안 가겠다는 동생을 억지고 어? 때리고 해서 다시 데리고 갑니다. 그렇게 이제는 집에 가서 농사 짓고 공부하고 농사 짓고 공부가 안 되죠. 그런 아이가 공부가 무슨 공부가 되겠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병이 났습니다. 다 죽게 됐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는데 누가 하는 얘기가 부모가 돌아가시면 자식이 살이라도 배에서 드리면 낫는다 그랬어. 허벅지를 뚝 떼서 아버지한테 고아드렸어. 그런데 아버지 병이 그야말로 씻은 듯이 다 나았어요. 보통 아들이 아니에요.
출가하기를 아버지한테 간절하게 원하는데 아버지가 너는 내 아들이다. 대를 이어야 된다. 그래서 그 아들은 할 수 없이 결혼을 했습니다. 스물두 살에 결혼을 했어. 근데 자식을 낳는지 안 낳는지는 모르겠어요. 기록이 없어요. 낳았으면 기록이 있을 건데 안 낳겠지 뭐. 결혼을 했는데 부인 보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과거 무시래로부터 원래 스님이다. 그거 알고 왔느냐? 부인한테 당신은 누구요? 또 묻는 겁니다. 뭐 부부가 되겠습니까? 그게. 이 년 후에 부인한테 그럽니다. 당신 다른 데 가서 결혼해서 잘 사시오. 나는 원래 스님이기 때문에 결혼해서는 못 삽니다. 안 됩니다. 그러고 훌쩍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갔습니다. 출가를 했는데 보화산, 보화산으로만 돼 있지 무슨 절 이름이 안 나왔어요. 보화산을 내가 아주 상당히 먼 곳이죠. 어, 사천 쪽인데 아주 멀리 가버려 도망가 버린 거야. 출가를 해서 열심히 그래서 이제 수행을 하는데 스님들이 따돌림 하는 거예요. 왕따 시킨다고 그죠? 왜 따돌림 받게 된 이유가 있어. 멍청해. 스님들 보면 아침에 공양하면은 밥을 바로에 받아야 되잖아요. 스님도 공양하는 거 보셨죠? 근데 가만히 앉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지? 어디서 왔지? 화도 만들고. 그래서 밥 배식하는 스님한테 따귀까지 맞아. 그리고 대중공사에서 저 바보 같은 자식을 왜 우리 선방에 받아들였느냐. 당장 내쫓아라. 그래서 내쫓깁니다. 갈 곳이 없어. 다니면서 유리 걸식을 하면서 다리 밑에서 자고. 그리고 또 열심히 공부. 간신히 또 다른 절에 가서 아궁에 불이라도 떼겠습니다. 밥만 먹여주고 잠자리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하고 그 절에 가서 또 그래서 삽니다.
그와 같이 예, 하다가 고민사라고 하는 데 있어요. 절 이름을 참 기가 막히게 잘 지었어요. 고민사야. 고민이라는 그 고민입니다. 어. 아니 고민을 다 풀어내는 절 같아요. 고민선사인데 고민사에 가가지고 아 여기가 내 절인가 보다 했는데 그 주지 스님이 인자하셨던지 다 받아줘요. 똥을 싸든 오줌을 싸든 잠자든 먹든 상관이 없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잘 찾아왔다. 부처 될, 부처만 되면 된다. 그래서 거기 고민사 가서 그랬어요. 스님, 내가 정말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화두를 잡는데 저는 대중하고 같이 따라서 못합니다. 일 년 동안 산 절에서 이, 이 상단에 있는 부처님을 안 쳐다봐서 어떻게 생긴 부처님인지도 몰라. 공부는 그렇게 해야 될 거야 아마. 그럼 잘 왔다. 원래 이 절이 고민산이니까 네 고민은 이젠 덜었다. 그래서 거기서 참선을 하다가 그냥 하루아침에 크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주지스님한테 저 스님, 내가 오늘 이 일을 알았습니다. 어떤 일을 알았냐? 아, 내가 이 세상에 온 내가 누구인지 주인을 알았습니다. 주인 받느냐? 주인은 원래 없습니다. 그 후에 여러 절을 다니면서 이제는 수행을 계속합니다. 그때가 스물일곱 살 때. 그 후 십 년도 안 돼서 고민선사에서, 고민사에서 방장으로 추대해 모십니다. 수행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 스님들이 그렇게 해야 고민을 풀 수 있을 겁니다. 이 고민사의 방장을 하고 계신데 이 스님이 이렇게 귀한 일을 했고 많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훌륭하다는 소리를 듣고 전국에서 납자들이 몰려오고 보살 거사들이 몰려갑니다. 하루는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완전 중국의 혼란기입니다. 엄청 혼란기예요. 천구백오십삼 년 돌아가실 때까지 중국은 우리나라에 군대를 보내서 한국 육이오 전쟁에 깊숙이 개입해서 남북 통일을 방해하고 모택동이가 그럴 때입니다.
한 거사가 찾아가서 스님, 저 고민이 많습니다. 무슨 고민이냐? 제가 어떻게 하면 부자 되겠습니까? 너 부자 아니냐 그랬습니다. 아유, 저는 가난해요. 우리 형님도 가난하고 아버지도 가난하고 나도 가난하고 이 가난의 고리를 어떻게 했으면 끊겠습니까? 그럼 네가 하고 있는 일이 뭐냐 그랬어요. 제가 빵을 만들어 팝니다. 빵이라고 해야 되나? 떡. 중국 사람은 음, 우리가 보기에는 빵도 아니고 떡도 아닌 것을 중국에서는 떡이라고 그래요. 한문은 병입니다. 병. 월병. 제가 월병을 만들어서 팝니다. 혹시 그 월병을 네 부모님에게 드리기 위해서 만드는 것만큼 만드느냐? 아니면은 좀 덜하냐? 그냥 만들어 팝니다. 그 빵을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정말 내 아버지를 위해서 한번 잘 만들고 어머니를 위해서 만들려고는 그 정성으로 만들어 봤느냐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라. 그렇게 만들면은 네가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스님은 그러니까 이런 그 가르침들이 상당히 좀 특이했어요. 이런 모든 것이 이제는 지혜인데, 지혜라고 하는 것은 놓으면 지혜가 나게 돼 있습니다. 들켜지면 지혜가 안 납니다. 들켜졌는데 그 들켜진 것이 머릿속에 가득하기 때문에 다른 생각이 날 까닭이 없죠.